아, 나는 언제 부자가 될까? 아, 됐다. 잠깐 슈퍼 들렸다가 갈까? 아, 잠깐만. <laughs> 지나가 버렸어. 아유, 복권 사러 갔다가 와야겠다. 오 분 후. 아, 이제, 아유, 복권을 샀다야. 이제 비상등을 끄고 가자. 아, 어구. 아, 맞다. 복권이 두 개 있었네. 그러면 여기에서 잠깐 이거 끌고 다가 가자. 당첨될 리가 없지, 당연히. 당첨될 리가 없어. 역시 당, 역시, 역시 당첨될 리 없어. 역시. 으, 안 돼! 안 돼! 치, 벌금 내버렸다. 망했다. 아, 벌금을 내버렸어. 아, 아, 복권 아까 샀는, 아까 샀는 걸 이번에 해보자. 자, 비상등을 켜고. 아, 됐다. 아니! 내가 당첨! <coughs> 내가 당, 내가 당첨이 되다니. 정말 이럴 리가 없는데. 당장 거기 가야 되겠다.
아, 아이, 드디어 샀다. 이제 가야겠다. 우, 우, 역시 금수저 인생은 역시 남도 달라. 우리가 와, 이거 커브 대박이네. 어때? 아, 잠깐만, 뭔가 부딪힌 것 같은데. 아, 이거 수리비도 나만 안 되겠지. 잠깐, 망했다. 아, 뭘 그리던 이거 수리금이 백만 원이다. 괜찮아, 내, 내가 일조 원이 있으니까. 아, 잠깐만. 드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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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역시 금수저는 언제나 좋아. 금수저는 언제나 좋아. 역시 그- 네. 부자가, 네, 복권으로 부자가 되는 상황극이었고요. 재밌, 아, 재밌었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를 버텨주시기 하나하나하나씩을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끝 그러면 빠쭈! 어머, 어머. <coughs> 네, 그리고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